머리 되게 맛있게 먹어? <laughs> 맛있게 먹고 있어, 아빠가? <laughs> 오, 그 부분이 먹고 싶었어?
불 끄고 왔다고요. 제가 저기 불 끄고 왔다고요. 저기 보이세요, 저기? <laughs> 예, 제가 껐어요. 제가 내가 껐어요. 내가 껐다고요. 저기 저기.
그 이쁘네. 우리가 하와이 가서 사온 옷 이쁘네. 동동이. 잘 어울려. 근데 9만 뜬데 지금 맞아도 돼요? <laughs> 어? 상관없어? 어? 딱 맞아요. 응.
음.
Mary had a little lamb, little lamb, little lamb. Mary had a little lamb, its fleece was white as snow. And everywhere that Mary went, Mary went, Mary went, everywhere that Mary went, the lamb was sure to go. There was a farmer had a dog, and Bingo was his name. The wheels on the bus go round and round, round and round, round and round. The wheels on the bus go round and round, all through the town. The wipers on the bus go swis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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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wish. The wipers on the bus go swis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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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ll through the town.
오빠 살짝 멈춰봐.
이렇게 못 먹는데.
시안이 깬 거 아니야? 똥똥, 잘 잤어? 아잉? 아잉? 아잉?
응?
따뜻해?
<laughs> 동동이 등이 엄청 따뜻하니?
왜 계속 입맛 따시는데? 동동, 응? 40분밖에 안 잤어요? 응, 40분. 응? 잠을 잘 자서 그런지 낮잠을 자고 싶지 않아요? 네? 네? 네. 그래요? 네. 응? 먹고 싶은 시안이?
뭔가 먹고 싶어 지금? 이제 이유식을 할 때가 됐구나, 시안이도? 응? 이제 이유식을 할 때가 됐어? 그리고 4살부터 하잖아?
응.
떡방아 침대 잘 잤어.
아이고, 동동이, 아이고, 동동이 눈 감고 있어.
잘 잤어.
귀여워.
잘 잤어요.
잘 잤어요. 곧 대타하겠어.
떡방아, 침대 엄마가 좋은 거 사줬나 봐.
<laughs> 꿀잠 잤어, 동동이.
동동이 완전 꿀잠 잤어.
귀여워.
동동아.
동동? 따라따라따.
응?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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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대.
양쪽에 완전히.
냥냥냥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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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냥냥냥냥. <laughs> 엄청 좋아하는데? 응? 동동아, 이거 사러 오사카 가야겠다.
엄청 좋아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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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 좋아하는데? 어? 가야겠다. 아빠 갔다 오라고 해. 응?
친구 왜 웃어요?
잘 잤잖아요. 얼마나 잤어?
1시간 20분? 10분? 20분? 잘했어, 그래도. 잘했어.
응? 친구? 응, 뺏기지 않을 거예요. 뺏기지 않을 거예요.
뭘 쓴대, 동동이.
뺏기지 않을 거예요. 뺏기지 않을 거예요. 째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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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멈췄다. 무슨 일이에요, 동동? 대화를 시도한다.
아, 대화 시도. 어,
대화를 시도해본다.
응? 대화가 아닌 것 같은데?
오, 일방적이다. <laughs> 동동이 박수 쳐. 기분 좋아, 기분 좋아, 기분 좋아. 에,
알 수 없어요, 호빵이 마음.
에, 에.
에, 짝짝꿍, 짝짝꿍, 짝짝꿍.
짝짝.
에, 에.
짝짝, 짝짝, 짝.
맞아요. 에,
에?
에. 짝짝꿍, 짝짝꿍, 기분 좋아?